마르님 사연입니다. 신내림 받은 동생과의 일화. 안녕하세요, 마르입니다. 어릴 적에 있었던 일을 적어나가던 중에 친한 동생과 카톡을 주고받다가 그 애와 관련된 일이 생각나는 것이 있어 올려봅니다. 글주변이 없어서 재밌게 적어내지 못하는 점 먼저 사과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제 주변엔 신기가 강하거나 신할머니 혹은 동자 등을 업고 있는 친구나 지인이 꽤 있습니다. 그 중에 할머니와 동자를 동시에 업고 있는 친한 동생이 있는데 그 친구를 나리라고 칭하겠습니다. 나리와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는데 뭔가 좋거나 나쁘거나 하는 일들이 다가오거나 생기려고 하면 할머니가 나리 귀에다가 먼저 속삭이신다고 합니다. 조금 복잡한 사정상 신은 받았지만 무속인의 길은 걷지 않은 친구이고 저와는 마음이 매우 잘 맞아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 제가 멍해졌었던 일화를 풀자면 그 친구와 차를 마시며 수다를 떨던 중 어떤 주제가 수면 위로 떠올랐고 한참을 이야기하던 중에 뜬금없이 나리가 던졌습니다. 언니가 10살 정도 됐을 때 물살이 센 바다에서 휩쓸렸던 적이 있었죠? 모래사장은 아니고 자갈 같은데 동해가 맞나? 응? 너는 뭐 그런 것도 느껴지고 그래? 그런 것도 있는데 그것보단 지금 갑자기 우리 할매가 말하네. 언니가 그때 동해에서 죽을 뻔한 거 언니네 조상이랑 용왕이 살피셔서 그냥 무트로 나가게 한 거라고 말이야. 그래서 그날 죽을 뻔했는데도 언니가 물을 전혀 무서워하지 않고 오히려 편안해 하는 거라고 하시는데? 헐, 너 뭐야? 진짜 그런 걸 이야기해 주셨다고? 그 말에 솔직히 많이 놀랐던 것은 나리가 언급한 날 즈음에 실제로 친척들과 다 함께 동해바다로 캠핑을 갔던 적이 있었고 그 바다는 자갈이 깔려있던 곳이었습니다. 게다가 수심이 많이 깊었던지라 아이들은 바닷가 쪽에서만 놀고 보트나 튜브에 줄을 달아서 어른들이 잡아주셔야만 바다 안으로 들어가서 놀 수 있었거든요. 그렇게 놀다가 숙모들이 게를 쪄서 다들 먹자며 부르셨고 사촌 오빠랑 저도 놀다가 물 밖으로 나섰는데 사촌 오빠가 신고 있던 슬리퍼 한쪽이 그만 물 안에서 벗겨졌던 모양입니다. 아, 에이, 신발 잃어버렸네.
그러면서 어른들 쪽으로 막 뛰어갔는데 그 말에 제가 뒤를 돌아보았더니 바닷물이 뒤로 쫙 빠지며 수심이 깊어지는 지점 바닥에 슬리퍼 한 짝이 덩그러니 놓여있는 것이 보였고 정말 아무런 생각 없이 그걸 주우려고 들어갔습니다. 어? 저기 신발 있다. 지금 생각해보면 물이 그렇게나 뒤로 빠졌던 것은 큰 파도가 온다는 것인데 어릴 때라 그런 건 생각도 못하고 그저 신발을 되찾아야 한다는 것만 생각하여 그것만 보고 후다닥 달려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슬리퍼 한 짝을 짚는 순간 뒤에서 어른들이 소리를 지르며 저를 부르셨고 뒤돌아보았을 땐 거짓말처럼 제 눈앞으로 파도가 내리 떨어졌습니다. 거무죽죽한 자갈밭과 개찜통을 내려놓다가 바다 중앙에 서 있던 저를 발견하고 고래고래 소리를 치시던 외숙모들과 외삼촌들, 그리고 눈앞에 확하게 떨어지던 바닷물. 거기까지가 제가 기억하는 장면이었고 다음 기억은 저를 안아올린 외삼촌이었습니다. 진짜 죽을 뻔했어 임마. 아이고 세상에. 저거 건지려고 했는데 저기 신발 간다. 그렇게 손가락으로 가리키는데 이미 저 멀리로 둥둥 떠내려가던 슬리퍼 한 짝. 그리고 그 손가락을 휙 낚아채시던 외삼촌. 저 몇 푼 하지도 않는 슬리퍼 한 짝이 뭐라고 네 목숨 이렇게 버릴래? 그게 그날 있었던 일의 기억입니다. 그래도 그때 일은 식구들 외에는 아무도 모르는 일이었고 제가 그 누구에게도 말을 한 적이 없었던 일이라 나리가 그 이야기를 꺼냈을 때는 좀 놀랐었죠. 그 외에도 물과 관련해 소름 끼치던 일이나 놀랐던 일 등이 있었지만 그래도 저는 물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할매가 언니는 그때하고 몇 번 더 용왕님이랑 물정령이라고 해야 하나? 여튼 그런 분들에게 신세를 졌으니까 가끔씩이라도 물이 있는 곳 바다에 가거나 하면 보시하라고 하시는데 달리 거창하게 하라는 게 아니고 주먹밥이라도 조그맣게 뭉쳐서 고수레 하듯이 해주래. 그게 언니한테도 좋다고 그러네, 할매가. 지금은 제가 미국에 살고 있는데 미국 강가 신들에게도 그게 통하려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엔 나리가 나온 저에게 무서웠던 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나리에게 꿈 설명을 했었죠. 나리야, 언니가 요즘 계속 꿈자리가 사나워서 그러는데 어제 꾸었던 꿈 이야기 좀 들어봐 줄래? 꿈에서 언니가 너랑 너랑 친한 것 같은 어떤 풍채가 좀 좋은 언니랑 같이 도란도란 이야기하면서 길을 걷다가 나리 네 옆에 있던 사람이 어디로 뭘 받으러 간다 그랬는데 네가 그럼 같이 가자 그래서 그곳으로 셋이 함께 갔었어. 그냥 마당이 작게 있고 보통 집처럼 생긴 곳이었는데 마당에 아주머니가 계셨거든. 너랑 그 언니가 땡땡이 있어요 하고 물으니 마당 한 구석에서 뭔가 찾으시면서 갑자기 자기 딸한테 말하는 거야. 땡땡아, 고양이가 자꾸 우네. 가서 좀 살펴라. 그러니까 그 딸이 우리를 끌고 집 안으로 들어가더니 뭐라고 뭐라고 부르면서 방 안에서 뭘 찾기 시작하더라. 내가 그걸 지켜보다가 말했지. 아, 여기 고양이가 있나 봐요 하고. 그리고 발 밑을 보았더니 방에 고양이 털 같은 게 좀 많더라고. 내가 남의 집이라도 그런 거 못 보잖아. 빗자루 같은 건 없어서 그냥 손으로 쓱쓱 대충 쓸어 모으고 있는데 같이 간 풍채 좋은 언니가 그 언니를 그냥 A라고 할게. 여튼 A가 의아한 표정으로 뜬금없이 말했어. 음? 이음이? 이렇게. 그러는 순간 그 아줌마 딸이 방석 같은 곳에서 뭘 쑥 꺼내서 흔드는데 보니까 그게 무당들이 쓰는 방울인 거야. 막 우리 눈앞에서 흔들었다니까. 이거 보니까 어때? 막 흔들고 싶지 않아? 칼도 막 잡고 싶지. 나랑 정확히는 그 A를 보면서 말했어. 그런데 그 왼쪽에 네가 앉아서 그냥 멀뚱히 보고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무슨 칼이냐고 물어보니까 A랑 그 딸이 말했어. 거기 있네 하고. 옆에 상 같은 게 있었고 그 밑엔 진짜 크고 기다란 칼이 있더라고. 그 상 밑에 놓여진 칼을 보는 순간 방 안 주변이 다 보이는데 무슨 신당같이 막 이것저것 꾸며진 게 보이는 거야. 그리고 그 A가 칼하고 이것저것 만지려고 하길래 내가 다급하게 함부로 건들고 만지면 안 된다고 하니까 그 방울을 들고 있던 딸이 나를 휙 돌아보면서 말했어. 너는 뭐 안 느껴져? 순간 천장 쪽에 쎄한 느낌이 강하게 와서 A를 돌아보는 척 하면서 슬쩍 천장을 봤지. 그거 알지? 고개 돌리면서 딱 거기를 안 봐도 그쪽이 어느 정도 시야에 보이잖아.
그렇게 봤는데 천장에 하얀색의 명주로 된 천 같은 게 매달려 있는데 그 사이로 발 두 개가 보이는 거야. 지금 말하면서도 그 장면이 떠올라서 소름 돋는다, 야. 그 삐쩍 말라서 시커먼 꼭 미라 같은 느낌의 공중에 둥둥 떠있는 두 발이 눈에 들어오는 순간 너무 무섭더라고. 그러면서 웅웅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듯 하더니 갑자기 내 몸이 막 눌려. 엄청난 공기 압박 같은 뭔가의 말이야. 그래서 엄청 무서운데 이게 나만 느껴지나 싶어서 A를 막 당겼지. 언니, 언니도 이거 느껴져? 하고 물으니까 갑자기 내 몸 위로 A가 겹쳐지면서 이거 뭐야 하고 A가 소리를 막 지르는 거야. 내 몸은 고개도 못 가눌 만큼 너무 무거운데 그 방울을 든 여자가 언니한테 가까이 다가오더니 얼굴이랑 몸을 훑어보면서 말했어. 소금기네? 소금기를 업어 보내야겠다. 뭐 대충 이런 말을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그 순간 내 왼쪽 골반부터 엄청 묵직하고 뻑적지근하게 뭐가 막 올라와. 골반 속부터 내 몸 왼쪽으로 쭉 타고 올라오는데 그게 너무 아프더라고. 그러면서 목구멍을 타고 뭔가 쭉 올라오는데 그 순간 아줌마가 말했어.
아, 이거 입으로 빼내는 수밖에 없겠다.
그리고 내 입에다가 뭔가를 막 대는 것 같았는데 목안 가득하던 그 묵직한 것이 목구멍을 타고 밖으로 나가는 느낌에 나도 후 하고 내뱉으면서 잠에서 깼지. 하, 내가 최근에 꾼 꿈들 중에 역대급으로 공포심을 느낀 꿈이었다니까. 언니가 여태 여러 가지 꿈들을 꿨지만 이렇게까지 보이지 않는 무언가의 힘에 겁을 먹은 적이 없었거든. 하여튼 깨고도 무서워서 한동안 눈을 못 떴어. A를 통해서 그 뭔가가 나한테 옮겨지는 느낌이었고 형태는 없었어도 연기? 뜨거운 아스팔트 위에 아지랑이 같은 게 확실히 뭔가가 내 몸을 타고 올라오는 걸 봤는데 너무 무서우니까 고개를 돌리면서 억지로 무시하고 그 A의 몸을 손으로 힘껏 탁탁 두드리면서 몸에서 나가라고 떨어지라고 읊조리는데 위에서 목구멍까지 묵직하고 아픈 게 차고 올라왔어. 그러다가 입으로 그걸 빼내야 된다는 소리가 들리고 뱉어내면서 깬 거야. 아니, 대체 그게 뭐였을까?
내 이야기를 다 듣고 난 나리는 그 소금귀라는 것이 정확히 무엇을 명칭하는 것인지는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리가 예전에 빙의현상을 겪었을 때와 같은 현상이라고 했습니다. 나리가 어릴 적에 나쁜 것에 씌었을 때 입으로 빼낸 적이 있었는데 그때와 같은 상황이 꿈에서도 나온 것 같다고 하며 그 소금귀라는 단어는 일종의 줄임말 같은 것이 아닐까라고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찌됐든 입으로 빼냈으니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고 했죠. 자기가 나온 것을 보면 아마 자기 쪽 조상이랑 함께 다녀간 것이 아닌가 하며 나쁜 꿈은 아닌 듯하니 마음 쓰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은 서로 멀리 떨어져 다른 나라에 살고 있기에 예전만큼은 많은 일이 일어나진 않지만 그래도 여전히 꿈에서 서로 안 좋은 상황을 보게 되면 주의를 주고 그렇게 지내고 있는 중입니다. 나리의 말로는 우리의 처음 만남도 그러했듯이 줄이 있는 사람끼리는 당겨지는 게 있다고 합니다. 끌리는 게 있다고요. 그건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는 거라고 말이죠. 그럼 다음에 또 생각이 나는 대로 사연 올리겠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석구님들 모두 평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